네, 안녕하세요. 김비입니다. 오늘은 일 분짜리 타워 가보자. 일단 대충 보면은 음, 사다리 있고요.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 간 다음에 이렇게 복불복 사다리 이렇게 간 다음에 투명길 있고, 맞지? 그다음에 앞으로 회오리, 그리고 이쪽으로 그냥 가고, 저기 월업 치는 길 있고, 치는 길 없겠지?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또 간 다음에 서 회오리, 여기 복불복이겠지? 그러면 중간으로 가면 되고, 점프, 어, 이거를 그리고 이렇게 간 다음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깜짝아 깜짝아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다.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점프 점프. 괜찮아, 이렇게 계속 가면 되니까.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밟고 이쪽 맞겠지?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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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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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다음에 이렇게, 오, 왜 이렇게 휘어 있어 이게. 간 다음에 하나 둘 셋 셋 하나 셋 어. 아, 괜찮아. 이건 맛보기니까 백 초 넘어가도 돼. 허, 허이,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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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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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힉. 와. 아니 근데 이게 이거를 육십 초 안에 가라고? 하, 진짜 어렵겠다. 어, 가온다. 으아. 간다. 이야.
오. 으. 이렇게 된 거 깨본다. 으, 너무 힘들어. 으, 다시 깨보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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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야, 가는 거야, 가는 거야, 가는 거야. 이렇게 회오리. 원, 투, 쓰리, 포. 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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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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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아, 안 돼. 진짜 이거 못 깨겠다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다음에 또 돌아올 테니 걱정 마세요. 일 편 끝.